삼 점 일의 삼 절 레일리-리츠방법과 리츠 벡터입니다. 먼저 레일리-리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레일리 방법이 제일 처음 시초가 되는데요. 레일리 방법은 어, 연결된 강체, 분포 질량 또는 이산 질량을 갖는 다자유도계를 단자유도계로 근사하여 모델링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천팔백칠십삼 년 레일리가 처음 발표한 방법으로 최대 운동에너지와 최대 위치 에너지가 서로 같아라고 보면 어, 고유진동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단자유도계의 고유진동수입니다. 최대 운동에너지와 최대 위치 에너지 혹은 변형 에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로 같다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스프링 질량 시스템의 고유진동수를 구하게 되면요. 제일 처음에 에, 질, 어, 변위 형상을 가정을 합니다. 변위 형상을 가정하게 되면요. 임의로 어, 이렇게 사인파로 가정을 할 수 있고요. 왔다리 갔다리, 예, 혹은 코사인파로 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어, 변위 형상을 가정을 하고 이것을 한번 미분해서 자승해 가지고 운동 에너지를 구하고요. 그대로 변형 에너지 혹은 위치 에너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최대 에너지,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서로 같다고 보면요. 다음과 같은 단자유도계의 고유진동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변위 가정이 필요합니다. 아, 이 방법은 아, 에이에스씨이 칠 이천이십이 년도 판에도 어, 사용이 되는데요. 건물 외 구조물, non-building structure의 기본 주기, 단자유도계로 고려했을 때 첫 번째 에, 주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같이 위치 에너지를 다음과 같이 에너지의 합으로 보고요. 운동 에너지도 에너지의 합이라고 봐가지고 서로 같다고 보면은 다음과 같이 설계 기준상에 주어진 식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레일리 방법으로 구한 방법은 변위를 가정하기 때문에 변위가 어떻게 가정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구해지는 고유 진동수의 값이 얼마큼 정확하냐가 좌지우지 됩니다. 따라서 처음에 가정한 이 변위를 두 번째 고유 진동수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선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개선된 레일리 방법이라고 부릅니다. 개선된 레일리 방법은 처음 가정했던 변위값에다가 어, 질량을 곱해주게 되면요.
다음과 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앞서서 구한 오메가 값의 자승을 곱해주게 되면요. 요거는 가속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관성력이 됩니다. 이 관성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새로운 정적 변형, 새로운 정적 변형을 가지고 어, 이러한 변형 형상을 사용하여 레일리 방법으로 적용하게 되면요. 앞서 구했던 초기 고유 진동수보다 오메가보다 훨씬 더 정확한 고유 진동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어, 새롭게 구한 고유 진동수, 그 다음에 이전에서 구한 변형 형상을 사용해서 새로운 정적 변위를 구해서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가지고 개선된 레일리 방법, 반복적으로 고유 진동수를 어, 정확도를 높이고 그 다음 변형 형상에 정, 어, 해당되는, 이것은 이제 모드에 해당되는데요. 모드 형상을 어, 조금 더 정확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자유도계에서 구했던 방법, 레일리 방법을 다자유도계로 확장시킨 것이 레일리 리츠 방법입니다. 아, 이 방법은 리츠가 천구백칠 년도에 개발한 방법으로 어, 기존의 레일리 방법이 단자유도계에 국한되어 있던 것에 비해서 여러 개의 고유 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처음에 구조물의 변위 형상을 단자유도계에서 레일리 방법에서 W 혹은 U 이런 값으로 가정을 했는데요. 이런 구조물의 변위 형상을 여러 개로 가정을 합니다. 주로 어, 구조물의 진동 모드라고 부르는 것을 지배하는 어, 초기 주요한 모드들로 어, 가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변위 형상을 리츠 벡터라고 합니다. 리츠 벡터. 모드 형상은 고유치 해석으로 구하지만은 리츠 벡터는 처음에 가정을 합니다. 변위 형상을. 그래서 어, 모드 어, 중첩법과 비슷하게 가정된, 실질적으로는 n개의 모드가 있는데 m개로 가정된 리츠 벡터를 사용해서 구조물의 운동 방정식을 풀게 되면요. 다음과 같이 축소된 에, 강성과 질량으로 구성된 운동 방정식을 풀게 되고요. 요 축소된 에, 엠개의 자유도에서 엠개의 자유도로 축소된 에, 시스템에서 어, 고유 진동수와 여기 이 시스템의 모드 형상을 구하고 그것을 다시 원래 에, 모드 형상으로 어, 물리적인 모드 형상으로 확장을 시켜주게 되면요. 아, 이것이 실제의 고유 진동수와 실제의 모드 형상을 근사하게 됩니다.
아, 앞서서 어, 레일리 방법이 진짜 아, 구조물의 고유 진동수를 변형을 가정함으로 인해서 근사했던 것처럼 아, 레일리 리츠 방법은 구조물의 모드 형상들을 아, 변이 형상으로 가정함으로 인해 가지고 근사적으로 구조물의 고유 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방법의 정확도는 제일 처음에 리츠 벡터를 얼마나 원래 모드 형상과 근사하게 가정하느냐가 관건인데요. 어, 이것은 실질적으로 간단한 구조물 같은 경우에 경험적으로 첫 번째 모드는 다음과 같아, 두 번째 모드는 다음과 같아, 세 번째 모드는 다음과 같아 라는 식으로 어, 간단한 구조물에 대해서는 변형 형상을 알고 있으니까 이런 형상으로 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하중에 의해서 변형 형상을 근간으로 해서 컴퓨터에서 자동적으로 리츠 벡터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츠 벡터를 얼마나 정확하게 가정을 하느냐, 즉 구조물의 변형 형상을 얼만큼 정확하게 가정하느냐가 레일리 리츠 어, 방법의 에, 정확도를 높이는 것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리츠 벡터가 중요한데요. 어, 리츠 벡터를 쓰게 되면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에, 그래서 리츠 벡터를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어, 몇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츠 벡터는 실질적으로 직접적인 계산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큰 규모의 구조 해석을 에, 몇, 에, 구조물을 축소함으로 인해 가지고, 즉 실질적으로 매트릭스 크기가 이만한데요. 요렇게 축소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상당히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조 해석을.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이 일곱 개의, 여섯 개의 이유를 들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고유 진동수와 고유 진동 모드를 효율적으로 정확도가 정확한 데 비해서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실질적으로 문제를 푸는데 뭐 열흘이 걸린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그 정도 구십구 퍼센트의 정확도를 내는데 몇 시간 만에 해결할 수 있다면은 아, 이거를 사용하는 거죠. 이걸 효율적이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 대규모 구조해석 문제의 계산 비용을 절감한다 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 자유도가 크다든가 비선형성이 큰 문제인 경우에 에, 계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리츠 벡터를 사용한, 즉 다른 얘기로 어, 우리가 모드 중첩법과 비슷한 개념이긴 하지만요, 어, 또 다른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를 축소해서 어, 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치적인 안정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수치적인 안정성이란 것은 리츠 벡터라는 것은요, 구조물의 변형 형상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요. 에, 허당인 값이 아니라 실질적인 변형 형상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치 오류에 대해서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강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해석 결과의 신뢰성과 정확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리츠 벡터는 이외에도 정적인 해석, 동적인 해석, 안정성 해석에도 변위를 산정하는 경우, 고유진동 모드를 산정하는 경우, 좌굴 모드를 산정하는 경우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리츠 벡터를 사용하게 되면요, 수렴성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아, 리츠 벡터는 어, 초기 추정치를 잘 함으로 인해 가지고 수렴 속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모드 중첩법에 신뢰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에, basis 역할을, 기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는 리츠 벡터는 모드 중첩법에서 사용하는 모드 형상과 비슷하긴 하지만은 예, 예, 기존의 모드 중첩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어느 정도의 모드를 사용해야지 정확성을 사용할 수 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등등 예, 크게 구애를 받지 않고 어, 정확성을 안정적으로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기본 에, 가정은 어, 리츠 벡터를 잘 뽑아내야 된다 입니다. 그래서 리츠 벡터를 뽑아내는, 리츠 벡터를 가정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 첫 번째 방법은 일반적인 간단한 구조물의 경우에 있어서 고유 진동 모드 형상을 대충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을 때 그러한 것을 예를 들어서 이거를 첫 번째 리츠 벡터, 이것을 두 번째 리츠 벡터, 아, 요거를 세 번째 리츠 벡터로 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첫 번째 에, 리츠 벡터를 고유 진동 모드의 기저, 일반적인 고유 진동 모드를 리츠 벡터로 가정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구조물이 복잡하거나 이 차원 혹은 삼 차원 거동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어, 이러한 모드 형상, 일반적인 고유 진동 모드 현상을 가정할 수가 없습니다. 잘 알기가 어려우니까요. 어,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어, 이렇게 캔틸레버처럼 생긴 경우라든가 간단한 정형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리츠 벡터를 가정하는 방법은요, 일반적으로 컴퓨터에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구조물을 이렇게 우리가 경험적으로 근사화하는 게 아니라 구조물에 작용하는 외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정적 변형 형상을 첫 번째 리츠 벡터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리츠 벡터는 어, 어떤 어, 우리가 요거하고 독립되는 어, 변형 형상을 자동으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제를 통해 가지고 첫 번째 방법 일과 두 번째 방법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컴퓨터에서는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물에 작용하는 하중에 의해서 변형 형상, 이걸 첫 번째 리츠 벡터로 사용하는 거죠. 어, 이렇게 보에 의해서 혹은 교량에 의해서 작용하는 하중에 의해서 변형되는 형상을 첫 번째 리츠 벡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가정한 리츠 벡터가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요, 어, 반복법에 의해서 리츠 벡터를 조금 더 어, 모드 형상과 근사적인 리츠 벡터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이 예, 절차도 예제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초기 리츠 벡터를 적용해 가지고 최종적으로 구조물의 고유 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아, 두 번째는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아, 변형 형상을 개선된 변형 형상은 요 앞서서 레일리, 예, 개선된 레일리 방법에서처럼 우리가 이미 오메가를 구했으니까 앞서 언급한 초기 변형, 초기 변형에다가 질량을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앞서서 구한 고유 진동수를 곱해줘서 관성력을 구하고, 이 관성력을 가지고 관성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변형 형상을 가지고 개선된 리츠 벡터, 초기 리츠 벡터를 두 번째 리츠 벡터로 쓰게 되면요. 어, 우리가 어, 전체 eigenvalue, 고유치 해석을 통해서 구한 모드 형상과 아주 유사한 정확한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